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한 교제와 사귐을 누리기 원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와 사귐을 누리고 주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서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기 원합니다. 오늘은 2014년 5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1절에서 25절, 하나님께 묻고 행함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어떻게 이끄시는가? 옆에 있는 주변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줍니다. 먼저는 이 두로왕 히람, 이 두로왕 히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 이를 통해서 집을 짓게 하십니다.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이 깨닫죠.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두로왕 히람이 다윗을 위해 집을 지을지 다윗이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이방인이라도 이렇게 다윗을 위해서 집을 짓듯이 협조한 나라가 있었지만 그의 반면에 이 블레셋 같은 나라는 계속 다윗을 공격하는 다윗의 적수의 나라가 되었죠. 오늘 17절 말씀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그러니까 싸우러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싸우러 오는 이방인이 있고 집을 지으러 돕는 오는 또 이방인이 있는 이런 이 두 이방 나라에 대조되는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어떤 민족은 싸우러 오고 어떤 민족은 도우러 오고, 예수 믿고 이 땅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인쳐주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이끄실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돕는 사람이 있고 대적자가 있죠. 이것이 인생이라고 여깁니다. 모세 때에도 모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아니겠습니까? 이드로가 이 모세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조언하는 말을 하죠. 출애굽기 18장에 와서 혼자 다 재판을 하고 혼자 일을 다 일일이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사람을 50명, 100명 이렇게 나누어서 그 사람들마다 리더를 세워라. 이렇게 해서 함께 협력하는 이런 시스템, 이 조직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돕습니다. 그런 돕는 이방인이 있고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다윗을 대적하는 이방인도 있는 그런 모습 보입니다. 두 번째는 블레셋 지역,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공격하러 왔을 때 다윗에게 배울 수 있는 아름다운 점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의 핵심처럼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묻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자기가 왕이지만 왕으로 군림하겠다는 것을 포기한 것입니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권리 포기. 진정한 제자도의 삶의 핵심이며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핵심이죠. 자신이 왕이지만 하나님이 진짜 왕이고 진정한 왕이시다, 나의 왕이시다 라는 고백을 하는 이 표현, 이 삶의 표현이 바로 묻고 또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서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신 것을 삶으로 반응하십시오. 삶으로 실천하십시오. 하나님께 묻고 또 묻는 것, 이것은 예수 믿는 자의 아름다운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그래서 그 묻고 들은 말씀을 가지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승리하죠. 또 블레셋이 또 쳐들어왔을 때는 또 묻습니다. 그때는 앞에서 대답하셨던 하나님의 이 말씀하신 방법과 다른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각각 다른 말씀을 하시죠. 묻고 또 묻지 않고 첫 번째 했던 방법대로 그냥 해버렸다면 전쟁에서 졌겠죠. 다윗은 또 묻고 묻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와 사귐을 누리는 새롭게 오늘 말씀하시는 음성, 어제 들은 말씀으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듣는 말씀으로 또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이 다윗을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 우리 편이시고 우리가 주님 편이고 이렇게 살아갈 때에도 우리를 돕는 주변 사람도 있지만 우리를 돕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서 그리고 순종하고 행동해서 진정한 승리를 누리는, 또 날마다 주의 음성을 듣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진정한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기 원합니다.